윤석열 영장 집행이 왜 무산이 됐을까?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는 서울구치소장과 교도관들의 책임이 크다고 보는데.
특검보 측이 갔는데 서울구치소장을 비롯한 교도관들이 못합니다, 우리. 그랬으면 직무유기가 될 거고.
예.
예를 들어서 밑에 하급 교도관들은 하려고 했는데 구치소장이야 하지 마. 어딜 손을 대. 그랬으면 그 구치소장은 직권남용죄가 될 거고. 직무유기의 공범들이냐 아니면 서울구치소장이 막아선 거냐. 야, 이거 영장 집행하지 마. 아, 손대지 마. 라고 했으면 구치소장이 직권남용죄로 처벌받으면 되는 문제고, 다 같이 같은 마음이었으면 직무유기의 공범이 될 거고. 저는 이 정도면 이제 교도관들에 대해서 형사 입건하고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물론 그 전에 인사조치는 낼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 구치소장 너 잠시 집에 가 있어. 대기 발령을 낸다든지 아니면 직위해제를 일단 시킨다든지 해야겠죠.
예. 직무정지 시켜야죠. 예.
이런 식으로 법 집행이 무산되는 거는 사실은 이거 자체가 국기문란이에요.